어, 지금부터 할 거는 이런 무게하고 가격, 무게, 가격 이런 걸 알, 알고 있을 때 평균 그래프 그리는 거하고 그리고 공식을 구하는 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값을 만약 이렇게 알고 있을 때 뭐 더 있으면 더 써도 상관없어요. 여기다가 팔 했을 때 팔십이다, 칠십오다. 그래서 그래프를 할 걸 가지고 이렇게 선택을 한 다음에 삽입이 있습니다. 삽입에서 요거 이제 이런 거는 이런 형태의 그래프를 만드는 거고요. 어, 그리고 요 분산형은 분산형 요걸 한번 해볼게요. 음, 그러면 어, 이거에 대해서 분산형으로 지금 이게 이제 여기 첫 번째 거, 두 번째 거, 세 번째 거, 네 번째 거 이렇게 나오죠. 이러면 다시 키울 수도 있어요. 나오고 어, 요건 이제 분산형 포인트 값을 이렇게 보는 거고요. 음. 그리고 선택을 하고 레이아웃에 가서 추세선에 가서 선행을 더 추가하겠다. 그러면 선행이 추가가 됩니다. 어, 그리고 선택을 하고 추세선에서 지수 추세선, 그 다음에 뭐 구간 이동 평균 추세선을 추가하겠다. 그러면 구간 이동 평동이 평균 추세선이 추가가 되죠. 어, 또 가서 요 기타 추세선 옵션에 가가지고 선행에 대한 공식을 만들겠다. 선행은 음, 일 차 방정식이죠. 그럼 그런 다음에 얘를 찍으면 이 선행에 대한 요 선행 곡선에 대한 일 차 방정식이 만들어집니다. 만들어지고 어, 확인하면 되고, 그 다음에 이것도 홈에 가서 뭐 글씨를 키우면 더 커지기도 하고요. 이렇게 그럼 선행에 대한 일 차 방정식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이거 이제 공식이 지금 이런 식인데요. 만약에 슬라이드라고 한다면 이렇게 ax 플러스 b거든요. 그래서 a 값, b 값 한다면 a 값은 요거가 돼요. 그 다음에 b 값은 요거가 얘가 됩니다. 그래서 다 드래그 이렇게 쫙 해보면 네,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검증은 이렇게 하는 거죠. 이거 a 곱하기, 그죠? x 플러스 플러스 b 초기값 얘죠. 얘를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번 똑같이 계산을 이렇게 하는 거죠. 음.
이렇게 하고 이제 오차 한번 어, 얼마나 틀린지 오차에 대해서 하면 이거는 이제 이거 마이너스 이제 이거가 되는 거죠. 예. 이만큼 틀리고 틀린 거죠. 예. 그러면 다른 것들도 이렇게 오차가 나옵니다. 어, 이런 식으로 할 수도 있고, 또 다른 걸 해보면 선택을 이렇게 하고 나서 삽입에, 예, 지금 이걸 했죠. 어, 그 다음에 이런 것도 해보면 돼요. 곡선 및 표식이 있는 분산형. 그러면 이제 표식이 있고, 음, 이렇게 표식이 있는 예, 곡선형 이런 게 나오죠. 나오고 여기서 이제 뭐 이런 것도 바꿔도 되고, 그 다음에 이거에 대해서 이런 것들을 같이 편집도 할 수 있고, 예, 오차 막대기도 있네요. 예, 표준 오차 막대기. 네, 이런 것도 다양하게 해보면 돼요. 이렇게. 예. 네, 추세선에서 기타 옵션에서 선형을 하겠다, 로그를 하겠다, 그죠? 지수 형태를 표, 표, 그래프를 표기하겠다. 다항식 형태, 다항식도 이 차, 삼 차. 차수가 많아질수록, 그죠? 차수가 많아질수록 곡선은 더 정확해집니다. 삼 차로 하고 삼 차 수식을 표현하겠다. 그러면 수식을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삼 차 수식이 나온 거죠. 훨씬 더 이건 정확한 게 됩니다. 예, 삼 차에 대한 거예요. 삼 차가 나오려면 적어도 여기가 네 개가 있어야 돼요. 삼 차, 이건 사 차까지 나올, 오 차까지 나올 수 있어요. 이렇게. 예. 이렇게 하고, 어, 얘를 복사를 이렇게 해서, 어, 복사가 잘 안 되네요. 이거는. 예. 복사, 여기다 붙여넣기 한번 해볼게요. 됐죠? 레이아웃에 가서 추세선에 가서 기타 추세선에 가가지고 이건 이제 계열 첫 번째 거에 대한 거고, 이건 계열 두 번째 거 가는 게 계열 첫 번째 거에 대해서 어, 선형을 표시하겠다는 거예요. 어, 그 다음에 선색, 뭐 선 스타일도 있죠. 어, 선 너비도 더 크고, 선 컬러도, 투명도, 선 컬러도 뭐 이걸로 하겠다. 음, 나오는 거고, 선 스타일, 예. 너비를 한번 더 키워볼게요. 예, 이렇게 두껍게도 할 수 있고, 그죠? 어, 끈 모양, 뭐 평면, 원형 이런 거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평면, 음, 선형한 다음에 이걸 수식으로 나타내겠다. 그러면 수식도 이렇게 나옵니다. 음, 그리고 요거 지금 표시 형식이고, 예, 닫기 이렇게 하면 되고, 수식이 나오고, 지금 이렇게 다항식으로 된 거에서 이걸 삭제하려면 그냥 삭제를 하면 되지 않을까요? 이렇게. 그래서 그래프도 여기서도 그래프에서도 없애는 거는 한번 이거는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차트 형식에 가서 어. 네, 그렇게 하고 여기서 차트 종류 변경해서 다른 스타일의 차트로도 이렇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로 어, 할 수도 있고, 다시 차트 종류 변경에 가서 예, 세로형 막대 이런 것들도 가능하고요. 그죠? 이런 것도 예, 두 개로 비교도 할 수 있고, 그죠? 이런 데로도 다 편집도 가능해요. 이런 것들도. 어, 방사형, 어, 뭐 이런 거, 어, 이런 거, 어, 이런 식으로도 예, 할 수 있습니다. 다양하게 한번 해보고, 꺾은 선 이거였죠. 예. 계열 일, 계열 이, 예. 해보기 바랍니다.